오늘은 이제 선생님이 무엇을 알려주면 there is, there are를 얘기를 해주려고 해. 이거는 뭐야? 우리가 be동사. Be동사인데 이 구문은 우리가 항상 맨날 주동, 주동 하다 보면 이게 그냥 너네들이 기계적으로 주어다 라고 했지만 사실 아니야. 얘는 유도부사라고 해서 아주 나중에 도치에 대해서 배우게 될 텐데 그때 전까지는 우리는 그냥 얘는 절대 주어가 아니다라만 제발 기억을 해주세요. 주어가 아니에요. 그럼 진짜 주어 어디서 나와? Be동사 뒤에. 여기가 진짜 주어가 여기에 나와. 진짜 주어. 그러면 여기 주어가 만약에 a pen이야. 한 개야? 그럼 뭐랑 짝이겠어? 그치. A pen이면 얘랑 짝인 거고. 펜이 여러 개네? 그럼 뭐야? 얘랑 짝인 거고. 요거만 기억하면 돼. 그냥 there is, there are는 지금 1분도 안 됐거든. 53초거든? 상관없어. There가 주어가 아니야. 근데 be동사가 와야 돼. is 또는 are가 있겠지? 그러면 여기는 was가 될 거고 과거면 여기는 were. 왜? 뭐랑 맞추면 돼? 여기가 진짜 주어가 여기 뒤에 오니까 얘랑 숫자를 맞추면 된다. 끝! 이상 없어요. 그래서 there is a book on the desk. 뭐가 있어요? 자, 동사 주어. 어디에 있어요? 전명구 책상 위에 책이 있어요. 그치? 그리고 there are books. 책들이 어디 있어요? 몇 개라고 할까? Three books. 어디 있어요? On the desk. 요거랑 맞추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과거면 was 써주면 되고 이거는 were를 써주세요. 끝. There 주어 아니에요. Be동사 뒤에 얘가 주어. 끝.